자, 여러가지 수열의 합의 연습 문제 5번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an-bn이 3이다. 그리고 시그마가 있는데 시그마 bn 값 구하라 했어. 그럼 AK를 지금 바꿔주면 되겠네. 여기서 지금 AN은 뭐라 할 수 있냐면 넘기면 bn 플러스 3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AK는 BK 플러스 3이라 할 수 있지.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겠네. 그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AK 대신에 BK 플러스 3 마이너스 3BK라고 넣을 수 있겠습니다. 이게 25래. 자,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, 자, 안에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BK 플러스 3이라 할 수 있을 것이고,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2배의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3입니다. 요게 25라 할 수 있다. 자, 근데 요게 3을 15번 더하니까 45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2배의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가 마이너스 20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BK는 얼마냐? 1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답은 4번입니다.